자, 이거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네. 부산에서 처음 먹어봤는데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 메뉴가 있어서 시켜봤습니다. 이타다키마스. 이런 공간을 갖고 싶어요. 여기 그렇게 넓진 않은데 자연스럽게 이렇게 뭔가 전시를 할 수 있는 공간이고, 난 또 다른 공간으로 가면 또 전시를 해놓는 이런, 뭐 평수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어, 좀 이런 공간을 한번 알아봐야 되겠어요. 진짜 좀 외진데라도 해가지고 찾아보겠습니다. 아, 역시 타국에서 접영은 너무 힘드네요. 아, 또 수영하니까 좋네요. 몸에 물 담그고 아, 조금 쉬었다가 체크인 되면 거기 이제 야시장 갈 준비를 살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드디어 치앙마이의 일요 시장을 가게 됩니다.
근데 아, 비가 와가지고 아, 여기는 여기는 사람 진짜 많네. 비가 와가지고 아, 거기 거시기 아무튼 일단 걸어서 가고 있는데, 아, 또 저녁에 이제 시장 돌 때는 비가 좀 안 왔으면 좋겠는데 모르겠습니다. 호텔 밖의 모습이 진짜 죽이줍니다. 와. 제가 원래 평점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지만 제가 뭐 아는 정보가 없으니까 그래도 우리 평균치를 믿어보고 싶어서 평점이 높은 데 위주로 지금 한번 가보고 있습니다. 근데 재밌는 게 평점이 높은 데를 찾아가면 그 가게가 없어. 없어가지고 딴 가게를 갔는데 딴 가게 음료가 맛있어. 그래서 저는 우연을 믿는 어, 매력 김수남입니다. 아, 배가 살살 고파오네요. 조금 걷다가 뭔가 하나 또 주워 먹겠습니다. 예. 여기 뭔가 좀 멋있네요. 야, 드디어 별점 높은 데를 처음으로 찾았습니다. 계속 별점은 있는데 가게는 없었거든요. 이거의 차이 에스프레소라. 검은색 사원은 처음 봅니다. 일요일 <clears throat> 시장 이제 초입에 들어왔는데 다들 준비를 하시느라 바쁩니다. 짜잔. 저기 뭔가 처음 보는 먹거리를 팔기도 하고. 와, 다들 이제 오, 멋진 그림. 다들 이제 오늘 이거 장사로 또 한 주를 버티시겠죠? 일단 한번 싹 지나가고 한 번 더 다시 돌아오는 전략을 <clears throat> 짜야 되겠습니다. 저도 노상 마사지를 한번 받아볼까? 엄청 시원해 보이는데.
길 가다가 큰 건물, 쇼핑몰, 호텔 나왔을 때 화장실 들렸다 가기로 약속. 귀국 못할 뻔. 야, 씨, 호텔에서 멀뚱하고 나가는데 뭔가 허전한 거예요. 뭔가 해서 봤더니 엄마 요거 어깨면은 색 여기 돈이랑 여권이랑 다 있는데 와, 이놈 말을 놔두고 가가지고 <clears throat> 바로 또 뛰어갔죠. 다행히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방금 여기 마사지 하는데 걸어오다가 곤니치와 또 한 번 더 들어가지고 아, 사람들이 보기엔 일본인 같구나 이 생각을 했는데 기모치까지 들었어. <clears throat> 와우. 열라뻥따이. 지금 나이트 바자 입구에 도착했는데 너무 일찍 왔는지 아니면 아까 거기 입구 쪽, 저 입구로 쫙 걸어올 때 그쪽으로 옮긴 건지. 아, 샵, 아, 다 옮겼는가 봐요. 여기서 shop rent 다 돼 있네요. 와, 어쩌다가 이래 됐는지. 아무튼 일단 좀 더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와우. 진짜 확실히 <clears throat> 야시장의 장소가 옮겨졌나 봐요. 다 샷다를 내리고 있네. 지금 준비해야 될 시간에. 여기, 여기 렌트비가 비싸가지고 다 노점으로 간 걸까요? 아무튼 다 없어졌습니다. 여기도 아울렛인가 본데 문을 다 닫았나 봐요. 오픈 준비를 하는 건지 아니면 그냥 렌트를 할 준비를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아직 영업을 안 하는 건지 문을 닫은 건지. 와, 여기는 약간 중국 사원 같는 엄청 치앙마이 사마케 Charity Foundation. 약간 중국 느낌이 나요. 수리하고 있는 거 보고. 아, 아. 지금 면치기를 하고 계십니다. 와우. 예쁘게 담는 요령이 있나 봐요. 근데 누가 동남아 사람들 게으르다 했어요. 여기 일하는 분들 <laughs> 졸라 부지런한데. 제가 메뉴가 나오는 자리에 딱 앞에 앉았단 말이에요. 여기 있는 거 다 먹어보고 싶어요. 진짜 맛있겠어. 미쳐버릴 것 같아. 나 일본 좋아하나 봐. 쌀이 <clears throat> 자스민 쌀 아니라서 너무 좋아요. 음, 시나만. 음. 아, 동남아 사람들은 절대 안 게으릅니다. 엄청 부지런합니다. 너무 맛있어서 미쳐버릴 것 같습니다. 이제 진짜 제대로 야시장을 한 바퀴 싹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트 파쇼!
สังโฆโยสัพพปานินังสรณังเขมมุตตมัง พระสงฆ์หมู่ใดเป็นสรณะอันเกษม ของสัตว์ทั้งหลาย ตาติยานุสติ
สิ่งเหล่านี้หลั่งออกมาจากใจ
ลิงนี่ก็เก่ง มันจะมีลิงให้เป็น